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디아블로 레저렉션이라는 게임입니다. 딱 보시다시피 오늘도 우버가 떴습니다. 오늘도 아시아의 우버가 떴는데 디아블로가 성역에 침공했다 이 멘트가 뜨는 동시에 화면이 진짜 많이 흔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우버가 뜨는 거는 당연히 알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도 잡을 수 있을런지 가봅시다. 자, 우선 물약 채워주고 그 다음에 야, 보라 포션 없냐? 못 잡을 것 같은데? 우선 가봅시다. 저는 고산지대를 못 가요. 바로 가면 바로 보일 텐데 저는 콜드라 못 갑니다. 그래서 차가운 평야에 가서 좀 찾아볼게요. 자, 찾았고. 자, 5분은 거리 조절. 마나가 없다. 큰일났다. 잠깐만. 아, 이거 보라 포션 먹으면 안 되는데. 바꿔. 역시 오브로도 잡는구나. 한 번은 우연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곧 있으면 ladder가 나오죠. ladder가 이틀 뒤면 나오는데 제발 ladder 나오기 전에 최상급 좀 먹고 싶다. 으뜸 나오면 더 좋고. 자, 보자. 자, 직접단 두 번째 애니참인데 제발 좋은 거 나오길 바랍니다. 그 전에 나왔던 건 이거거든요. 모든 능력치는 역으뜸, 모든 저항은 으뜸, 경험치도 역으뜸. 제발 좋은 거 나오길 바라며 하나, 둘, 셋.
어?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잠깐만. 원래 쓰고 있던 게 13에 16에 10, 14에 19에 8. 경험치 2% 좀 아쉽다. 하지만 이걸 쓰는 게 더 좋겠죠. 경험치 2%보다 능력치가 오르는 게 더 좋으니까. 근데 저는 솔직히 모든 저항은 필요가 없거든요. 왜냐면 이걸 껴도 저항이 만땅이 나와서 저항은 의미가 없고 능력치만 보고 쓰긴 써야 되는데 13이라 모르겠네요. 그냥 나눔해도 받아갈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나왔다는 거. 자, 그렇다면 디아블로는 곧 있으면 레더가 나와요. 4월 29일날 아침 9시에 나오는데 그때 진짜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부터 다시 방송을 하면서 디아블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